개판 다 쳐놓고 좀, 응? 저또 똥 쌌나? 응? 똥 안 쌌네. 웅이 아버지님 반갑습니다. 델루나 누나 반갑습니다. 다 빠나가지고 이래놨습니다. 다 빠나가지고 지금 주인 왔다가 요 몽가게 요 다 치놨습니다. 못 물어뜯게 지금 물어 뜯으려고 사고 쳤지요. 아, 시달리가 잤습니다. 한 3시 다 돼가 잤습니다. 지아 누나 반갑습니다. 와, 춥다. 일어났는데 못 일어나겠던데 한 1시간 전에 일어났는데. 아, 또 뭐 자꾸 달리기 할까 달리기 할까 뛰어 뛰어라. 엄마 어디 있노? 엄마, 엄마 어디 있노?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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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어디 있노? 엄마, 엄마, 엄마 어디 있노? 엄마, 엄마 어디 있노? 엄마 어디 있노? 엄마, 엄마, 엄마 불러봐라. 엄마 주세요, 주세요. 저거 저 주세요. 짖지 좀 마라. 옆에서 엄마 내 옆에 와가 자대. 껌딱지가 니. 엄마 어디 있노? 응? 엄마 어디 있노? 짖지 마. 아빠 지금 몸살 나겠다. 앉아. 앉아. 앉아라. 일로 와. 추워 죽겠다. 지금. 일로 와. 올라가 봐. 올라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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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올라갈기야. 올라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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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앉아. 앉아. 앉아라 그래. 앉아라. 앉아라 그래. 알았다. 좀 짖지 좀 마라. 아, 그러지 너 배고프나?
자 봐라. 이거 이제 이거 갖다 놔. 이제 던질게. 숑. 어디 있노? 저 있네. 어디 있노? 보였나? 어디 있노? 저 있나? 어디 숨어 있지? 어디 숨어 있노? 어? 어디 숨어 있노? 어디 숨어 있노? 뛸까 달릴게야. 달릴까? 잡으러 간다. 하, 대 죽겠다. 어딨노? 근데 물 물어. 물무. 나 물 물어. 물무. 안 먹고 와. 하나 더 줄론다. 아, 모자란 말이고. 짖지 마라. 앉아. 앉아, 앉아. 옳지, 앉아. 아차, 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. 옳지. 아이, 좋아라. 응? 아이, 좋아. 아유. 아빠 만진다. 왜 짖는데? 간다, 니 계속 짖지 뭐. 봐봐라, 니가 지금 한 거다, 이거. 이 다 막아놨다. 어? 니가 지금 한 거야, 이거. 니가 저 다 물어 뜯은 거 아이가? 어? 아직 안 먹었어요. 니가 다 물어 뜯은 거다, 저 안에. 이 보이지요? 어? 지가 다 물어 뜯은 거. 니가 다 물어 뜯은 거야, 이거. 어? 내가 물어 뜯지 말라 했다, 아이가.
이빨도 세다. 모르겠습니다. 야는 뭐 때문에 이래 다 물어뜯는지. 아, 몸 못 움직이겠던데요. 일하는데. 뭐 있는데 저 가자. 갔다 와봐. 저. 앉아라. 앉아. 알았다. 아따, 치대는 거 좋아하네. 치대는 거 좋아하네. 옆에 와가지고 있지. 응? 자기 전에 하루 종일 만져주지. 아침에 이거 내한테 와서 자대. 조용히 안 하노? 응? 새끼야, 조용히 안 하노? 좀 하지 마라 좀. 뭐 해달라고? 뭐 해달란 말인데 얘기를 해야지 내가 해주지. 뭐 아무것도 없는데. 힘들어 죽겠구만. 어깨가 아파서 팔이 안 올라가더니 오늘 병원 안 가도 되겠다. 나아졌네. 오, 다행이네. 왜 짖는데? 왜 짖는데? 네가 짖는 이유가 뭐고? 짖는 이유가 뭐고? 아, 짖는 이유가 뭐고 네가 아랑이 봐가지고. 아, 짖는 이유가 뭔데? 왜 짖는 이유가 있어야지 내가 니 해결을 해주지. 배고프나 밥 줄까? 밥 달라고? 정말 밥 반찬하고 있어. 밥 맞추면 안 된다 지금. 앉아라. 쉿!
아유 신난다. 니 올라올 수 있나? 못 올라오잖아. 응? 니 올라올 수 있나 이게? 어? 아유 많이 짖는다. 참 진짜. 니 짖는 거는 막 진짜. 아니 니 와 그래 짖는데? 배 타라. 다 자네물. 아 별납니다. 와 이제 뭐 진짜 별납니다. 정말 별난 정도가 아닙니다. 옆에 껌딱지처럼 자꾸 따라다니면서 짖고 또 짖고 따라다니면서 짖네. 따라다니면서 짖어. 밥 달라는 말 아이가? 어? 응? 밥 달라는 거 아이가? 알았어, 밥 줄게. 있어봐. 있어봐라. 있어봐. 니도 조용해라. 내 밥 봉다리 얹어놓은 거. 봉다리 저 어디에 옆에 한 개 놔둬. 니는 와짓노? 아, 양 사방에서 짓고 막. 아유 물어봐. 밥 먹자. 앉아라. 밥 달라 말 아이가. 어 맞지? 밥 달라 말. 밥 안 먹노? 먹지 마라. 침치 질리면서 먹네.
밥 안 먹고 가. 치 아픈다. 정말 어제 고기 많이 먹어. 밥 안 먹라네. 야가 일어나가 인데. 뭐고? 이제 안 먹나? 엄마 어제 소고기하고 고기만 빠갖고 잘 안 먹네. 이 남은 게 있는데. 안 먹고 가. 가간다. 사료 이거. 마 사료 안 먹네 이거. 아, 사료를 안 먹네 아가. 이 뭐지 큰일 났네 이거. 어? 사료를 안 먹라네 이거. 니 뭐 어쩔라 그러노? 어? 니 어쩔라 그러노? 어? 니 어쩔라 그래? 사료를 안 물라네. 여기로 온나 절로. 절로 온나고. 어, 앉아. 앉아, 앉아. 옳지. 니 사료를 안 물라네. 앉아, 똑바로 누우라. 어. 하지 마라.
아유, 크다. 크다, 크다, 커. 이 봐라. 소다, 소. 아이고, 아이고, 물어봐. 니 자리에서 누우라, 이게. 일로. 아니, 니 자리에서 누우라니까. 만지고 있다, 이거. 아유. 만지고 있다, 만지고 있다, 만지고 있다. 알았다, 만지고 있다. 알았다, 만지고 있다, 만지고 있다. 빨리 만지고 있다. 만지고 있다, 아빠가. 어휴, 봐봐요. 이 빛이 꽉 차잖아. 소다, 소. 어, 정전기 난다. 아, 만지고 있다, 아이가. 참. 아니, 나는 니 만지고 있는데 니 와 그러노? 그래. 와, 어우, 크다. 뭐 어쩌란 말인데 또. 뭐 또 어째 죽고. 아야. 아, 하고 있다, 이거. 만지고 있다, 이거. 아니, 만지고 있잖아. 아, 니는 와 그러노, 만지고 있는데. 만지고 있다, 이거. 지금 쭉 미치겠다. 하루 종일 일했다, 이거 새벽까지. 아, 새벽까지 일했잖아. 만지고 있다. 하다 만지고 있다. 또. 어. 봐라, 자세. 아이고, 좋다, 좋다. 어우, 좋아. 어우, 좋네. 딱 누웠네. 어우, 좋아. 어우, 좋다. 어우, 시원하다. 아, 이거보다 환상적인 게 없네. 이랬죠. 아유, 시원하다. 갈지마, 굳은살. 가지 마라. 굳은살 계속 새기지. 하지 마라. 하지, 일로 와. 자꾸 물지 말라니까. 지가 문다니까, 굳은살 새기게. 아, 하지 말라니까. 나 뭐 하지 말라더라, 이가.
와, 너무 피곤하네. 엄마 씨. 알았다, 만지고 있다. 배고파 죽겠다, 아빠. 아유, 시원하네. 나 춥다. 네 애정결핍 있나? 아니, 니 뭐 스킨십에 그거 있나? 알았다, 알았다. 아이고, 그 잘못 헛디드가 니 좁다 이거. 아, 아이 코에 그거 들어. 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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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지게. 알았다, 만지게. 알았다, 만지잖아. 알았다, 만진다 이거. 아야, 아우 진짜. 다 됐다 이제. 열로 뛰어 올라. 걸으라니 그냥. 도저히 안 되겠다. 뛰라. 뛰어. 아, 뛰어 저. 갖고 와 저. 문 열어라 저. 문 열어라. 문 열어. 지키는 뭘 짖노? 와 짖는데 근데 니 짖는 이유가 뭐고? 앉아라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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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저히 앉아봐라. 앉아봐. 앉아라. 새끼야, 니 짖는 이유가 뭐? 앉아. 또 밑에 와가지고. 야, 뭐 웃기네. 하루 종일 뭐 지 만지라네. 이러고 있다니까 니가. 귀 만져줄게. 어우 시원하다 귀. 귀 마사지. 귀 마사지. 아유 귀 마사지. 어우 시원하다. 어? 귀 마사지. 목 마사지. 목 마사지. 이건 무슨 마사지고? 이것도 목 마사지. 어휴. 아니 좀 짖지만 말라니까 다 해줄게 그래. 아 지금 네가 자꾸 짖으니까 하는 말 아이가.
뭐라고? 형님, 이거 알람 떴습니까? 알람 안 떴지, 형님? 형님, 이거 알람, 형님, 알람 안 뜨셨지, 형님? 형님, 난중에 켜겠습니다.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. 뭐, 좀 해랍니다. 형님, 정신시간 잘 보내시지.